쓰리디 프린터 고민 중이라면 이번 알리 블랙프라이데이에 진짜 놓치면 후회할 제품이 있습니다. 바로 ANYCUBIC PhotonMono 엠 파이브 에스 프로 십사 케이. 먼저 해상도가 무려 십사 케이 엘시디. 이건 그냥 선명한 수준이 아니라 미세한 굴곡 텍스처까지 그대로 재현되는 초정밀 SLA 레벨입니다. 피규어 모형, 주얼리 미세 parts 출력하시는 분들에겐 거의 끝판왕이에요. 두 번째, 레벨링프리, 레벨링프리. 초보자도 박스에서 꺼내자마자 바로 출력 가능하다는 큰 장점. 포톤 시리즈 특유의 안정성과 자동 보정 기능이 작업 편의성을 확 끌어올렸습니다. 세 번째, 백오십 밀리미터 per hour 고속 출력. 기존 SLA 대비 속도가 말도 안 되게 빠릅니다. 퀄리티는 그대로 유지하면서도 작업 시간이 반 이상 줄어드는 느낌. 출력 크기도 이백십팔 곱하기 백이십삼 곱하기 이백 밀리미터로 SLA 라인업 중 충분히 넉넉한 사이즈라 피규어 부품, 공예 상업 제작까지 다 커버됩니다. 지금 블랙프라이데이 예약 구매 특.